포켓몬가오레 1탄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놀까? 배틀로 get! Miracle Dog 찬스! 신난다! 도구! 잡고 싶은 포켓몬을 Get 타임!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데려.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마구 눌러서 기합을 충전해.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트램펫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피카츄,
피카츄.
마크탕,
야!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가라. 가푸 뽀뽀뽀, 루나라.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지고 있다면 Miracle Dog 보너스! 기합 up! Battle start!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 up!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됐다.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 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 up! 루나라. 게토레이. 됐다.
해냈어! Get 찬스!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방어!
조심해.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돌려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가푸 포토 화이트 볼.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이 무언가를 떨어뜨렸어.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네가 손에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와줘. 포켓몬가오레 1탄 게임 스타트. 어떤 배틀로 get 미라클 더 신난다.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Get 타임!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마구 눌러 기합을 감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피카츄. 레트라.
야생 포켓몬이야. 배틀에서 잡자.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가라. 무마. 피카츄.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지고 있다면 멀티 스캐너에 뒤집어서 올려줘. 미라클 도구 보너스! 기술 속도가 올랐어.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돌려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이건 어때?
버튼을 마구 눌러서
도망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
공격업! 간다! 놀래키기! 급소에 맞았어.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노란 마크를 노려봐.
온다! 이런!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빨간 마크를 노려봐.
회피율 크게 up! 조심해!
Surprise attack!
망나뇽! 가게 방터! 좋았어!
해냈어! Get chance! 지금이야. 볼을 던지자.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몬스터볼이야.
신난다! 포켓몬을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이 강한 포켓몬의 기척이 느껴져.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마구 기합을 담아 외쳐봐. 굉장히 큰 폭 수준이었어. 주변의 포켓몬
어흥염. 피카츄.
배틀을 계속할지 선택해줘. 엑스트라 배틀! 연속 배틀 보너스! 하나 더 쓸 수 있게 되었어. HP 회복! 배틀 스타트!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가라! 성장 속도! 이건 어때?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가라! 놀래키! 좋았어!
버튼을 마구 눌러서
밀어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간다! 정상 속도! 됐다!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빨간 마크를 노려봐.
방어 크게 up! 조심해! 버텨야 해! 당했다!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누리레느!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따라잡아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간다! 정상 속도!
좋았어. 해냈어. Get chance! 상대의 공격, 방어 룰렛. 빨간 마크를 노려봐.
방어 플레어! 조심해! 이건 당했다.
가오레 디스크를 세트. 버튼으로 결정.
가라. 루카리오
버튼을 마구 눌러서 도망쳐! 우리 편의 공격. 제트 기술 찬스. 제트 심볼에서
성공!
화면에 맞춰 전력 포즈를 취해 제트 파워를 모아
누리뱀은 바다의 심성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이럴 수가! 마스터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코인을 넣어줘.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자. 결과 발표! 이번 배틀 스코어가 나왔어. 네가 손에 넣은 것은 이거야. 신난다. 가오레 메달을 받았어. 또 와줘.